지난번에 뭐 할라 그랬지 우리?
뭔가, 뭔가 있었는데.
아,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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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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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늘도 유물작하고 오늘은 사막까지도 가야겠네. 저거 알파 그리핀 같은 거 타면서.
맞쥬, 맞쥬.
연파 오늘 좀 빌려 다녀도 돼요?
예, 저 어차피 오늘도 그 그리핀 잡으러 댕겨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집에 갈 테니까 너가 넣었다가 소환해줘. <laughs>
그러면 그걸 다른 애들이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왜?
방송반 봐보면 알아.
아크가 아크했구나. 타고 갔다 올게.
응.
너한테 들어가겠지 뭐.
그래야 될 텐데. 내가 전번에 애들 안락해 놔두고 갔단 말이야? 부화한 애들이 있는지 한번 봐줄 수 있나?
그럼 일주일 있으면 다 아사했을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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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우리 세상에
어, 어.
맞네.
안 나왔던 걸로 하자.
사막, 설산, 정글 중에 고르시죠.
근데 우리 설산 조금 애매해. 우리 털옷 만들어야 되거든.
애매, 애매?
그러면 사막 갔다 올까 오늘?
사막 가시죠. 오십일이랑 칠십칠, 오십일, 칠십칠, 오일칠칠. 저기는 이제 유물이 세 개나 있습니다.
오케이, 예비용 그리핀 한 마리 잡았고 이연.
좋아요.
오,
이제 그리핀도 잡을 줄 아는 사람이 되었다 난.
많이 성장하고 있구만.
음, 내 옛날 모습이 생각나는구만.
아주 풋풋했지. 양 볼에 여드름이 가득했던 그는 어느새 자라나 사막 던전을 탐험하는 훌륭한 모험가가 되었어.
사춘기. 그리고 양쪽 뺨에 이제 화농성 여드름 자국 때문에 인생 망했지.
<laughs> 야, 인생 망했지 하면서 밑에서 폭발 소리가 쾅쾅 쾅.
<laughs>
아무리 내가 세도 페이블드는 안 되겠지?
네, 컨트롤 하면 잘 잡죠.
너 나 부추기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뭘 그때 드래곤도 잡았는데 뭐가 그렇게 무서우시나?
어? 어 근데 된다 야. 왜냐면 쟤네가 피가 사만이야.
그래, 된다니까. 그, 내가 말투가 이래서 그렇지 진짜 이게 그렇게 막 그런 게 아니에요.
어? 안 돼. 아, 나 안 보여.
어?
어?
셀레스틸이 어, 그건 좀
셀레스티얼은 안 되지.
아니 내가 쟤를 건드렸겠냐고.
그렇지. 아, 그 자연재해 당했구나.
어, 어, 어. 나, 나 왔어. 오일칠칠.
이번 유물 동굴은요, 그, 그걸로 못 들어가요.
나 딜로도 갖고 왔어.
아, 좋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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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기어오셔야 돼요, 여기. 근데 저도 여기 처음 와봐요. 처음인가? 오랜만에 와봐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딜로 초전자포 페이블드한테 죽었어.
우리 뭘로 들어가요?
연파 이 정도 들어갈 수 있을걸? 비집고?
어,
아.
아, 함정인 거야 그냥?
아니, 여기를. 아, 맞네. 여기 지나가야 되네.
뭐가 이렇게 막 슥슥거려?
여기 함정이요.
아, 됐어. 아, 프레스 버튼. 내가 눌렀어.
어, 됐다.
뭐야, 눌렀는데 뭐 반응이 없어? 누르는 거 됐다 마나.
G R A T A.
그라탓?
예, 그럼 그라타타
내 G 눌렀고 R.
R.
R 어딨어? R. G R.
오이.
R 안 보여.
Where is R?
지금 뭐 벽 위에 있는 거 아니겠지?
어, 저기 위에도 버튼이 있네? 뭐지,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어. 근데 저거 R 아니잖아. 거기 있어?
어, 여기 있어, R.
R 눌러봐.
R 눌렀어요.
A. 그 다음에 T.
G R A T.
저게 A에 저 점이 있어서 그런가?
아, 그런가 보다. 맞네, 맞네. A에 점 있는 게 아닌가 보네.
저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어, 저거다!
이 공간, 이 공간 안에.
예, 그거, 그거 맞는데? 여기 어떻게 올라가냐?
그러니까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란 얘기야?
원래는 근데 이게 장비가 있거든요? 그, 뭐지, 스파이크 같은 거?
아, G랑 R만 너가 천천히 눌러봐. 넣고 천천히 넣고 R, A.
G, R? R 눌렀어요? T, T 눌렀어요.
어디 열렸어? A 눌렀는데? 아, 첫 번째 A는 점 있는 걸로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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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해완, 이해완.
아, T
눌렀어. 아, 그리고 A하고 T하고 마지막 없는 A.
열린다.
어! 열린, 열린 소리.
여기다.
와. 오.
와우. 설치 아무 때도 안 되네. 과거를 후회. 아, 후회해요. 전 후회합니다. 과거를 후회해요.
입장이야, 저거. 어? 어? 어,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어, 어, 여기 물 있다.
아, 맞아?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뭘 눌러서 왔어요.
다친 거 아니야 우리? 어, 어, 너무 세게 다쳤어.
준비완, let's go. 실 따라가는 거 아주 좋은 생각. 인데?
인데? 인데.
나 이렇게 몸이 무겁냐?
아, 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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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아래. 어! 어! 찾았다!
있지?
하나가 닫히면 하나가 열린다.
어, 어!
왜, 왜, 뭐해? 어? 나 뭐 봤.
됐다! 빨리 살려줘, 살려줘! 아니, 그, 그리핀 소환하면 되잖아. 그리핀 소환하면 되잖아.
다 죽었어?
하나를 열면 하나가 다친다? 다 잡은 것 같은데요?
아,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왜?
됐다. 아, 살려줘!
왜? 뭔데? 왜?
여기 여기 틈, 틈사에 내려가는 거 있어.
근데 여기 유물이 세 개나 있단 얘기잖아.
그치.
저게 뭐야? 어? 아, 저 버튼을 눌러야 돼? 혹시 가시엔 찔려봤어?
예, 그거 즉사예요.
즉, 즉, 즉사라고?
예, 예, 예.
아! 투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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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뒤에 뭐이 투디야! 이제 물러설 곳이 없다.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laughs> 어디 보자. 어? 오. 그, 아, 아니다.
어어.
이게 글로는 설명하기 힘들대요. 유튜브로 찾아봐야겠네, 이거는. 기다려보세요. <laughs>
투디야, 근데 문은 어떻게든 연 거 같은데
예.
내가 여기 갇혔는데? 반드시 와줘. 빨리 나 좀 태워봐. 문 좀 열어줘. 야, 버튼 좀 눌러봐. 너 발가락 있잖아.
<laughs>
너 발가락 있잖아.
아, 저렇게 된 거구나.
투디야, 나 슬슬 무서워.
그거 버튼 누르면 열, 문 열리는 거 아니에요?
저 두 개 다 눌러봤지.
그때라 많아.
타, 편하게 타고, 아니, 타, 편하게 타고 다니게. 저, 저거 어차피 다 저거잖아.
<laughs>
도배잖아.
왜?
와주셨군요. 단실형님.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저기 문이 닫혔다고.
아, 기다려봐. <laughs> 이거.
암튼 나갈게 나도.
오케이, 오케이.
얘 미로야?
미로 같은데요?
야!
뭐야, 왜? 어, 저 뭐야? <laughs> 아, 폭탄 터져.
개새끼.
뭐 어디 가셨어? 어. <laughs>
<laughs> 빵. <laughs> 빵. 무슨 일이 있는가?
아, 도와주십시오.
그래요.
길을 모르겠습니다. 어, 뭐야?
여러분들 지금까지의 장면은 다 잊어주세요.
<laughs> 돌겠다, 씨. <laughs> 돌겠다.
로아!
<laughs>
어, 어 됐다.
네, 저희 문제가 있어요.
<laughs> 얘도 좀 문제가 있는 듯?
<laughs>
<laughs>
졸라 노답이다, 어떡해.
아이 쌍놈아 이거 뭐야?
어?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줘. 안 돼.
둘이 죽었어?
아니 우리 우리 안 죽어. 우리 우리 무적 치트까지 켰어 지금. 아 깼다. <laughs> 드디어 깼다.
깼다, 깼다, 깼다. 꺼져, 꺼져. 우리 그만 괴롭혀. 그만해. 우리가 뭘 잘못했는데.
아우 개운하다.
와, 진짜 저것도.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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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그냥 다 죽여버려, 그냥. 마취해버려, 그냥.
다 재울게.
너 나 맞추면 안 돼.
<laughs>
<laughs>
이거 이거 강력한 마비독이라.
맞으면 국가. 음, 됐다.
잘 자라 우리 보아.
이 벽에서. <laughs>
그러면 그 저기 벽 통과하는 거 뭐야?
고스트야, 고스트. 어, 됐다.
<laughs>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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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부...
찾았다! 이거 근데 다른 유물인데? 여기 유물 님들 네 개나 있어요?
영상을 안 보면 못 깨게 만드는 게 맞아?
진짜 네 마리.
야 어디가? 야 안 돼. 야 왜 안 떠? 어? 투디야.
예.
어, 난 나왔어.
예? <laughs>
<laughs> 어, 씨, 뭐야? 야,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지?
됐다. 아씨, 아 미친.
나갔다 들어오면 좀 해결될라나?
나 유령 됐어, 루가.
이거 왜, 왜 이래? 안 바뀌어?
어, 투디랑 저주받은 신전에 들어갔다가 유령이 되어버렸어.
저주를 받았어?
루가 창으로 찌르든지 해서 죽여봐 나를.
안 때려져.
왜 나 안 때? 아 잠깐만, 갓 치트 갓.
어, 맞네.
어? 뭐야? 치트 갓 취소하는 거 갓 한 번 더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제접을 해볼까?
그러죠?
어 됐다. 어어어어. 캐릭터 다시 키워야 되나?
잡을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는데 드래곤이 와서 죽이더라고. 칠 퍼까지 떴는데.
자, 내 유언을 남기겠다. 다들 이쪽으로 모이도록.
아, 족장님.
얘들아, 사이좋게 <laughs> 지내야 된다. 죽어야 뜨지 않나 그게?
어?
연비야 이거.
그지?
아, 맞, 아, 그, 그러게. 죽, 죽어야 되네, 그게.
이거 뭐,
플라이로. 어? 나 멈췄다.
연비님, 연비님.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응?
다시 태어나 볼까 그냥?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 나 왜?
어? 걸어진다!
오!
어!
와, 나이스.
족장님!
걷는다!
와, 씨.
빼!
아, 족장님!
나이스.
잘 뒤집니다, 이제.
죽는다!
걷는다!
와, 족장님.
어?
흰 수염은 죽지 않는다!
야,
이...
인수염 네버 다이.
족장님. 유물은 제가 따로 구해올게요.
최케빈 죽 쓰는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어, 집에선.
죽을 수다니!
우리 애기들도 많이 늘었고,
어머,
다른 연리핀들 엄청 늘었다고. 연리핀이 사까지 있는데 오까지 있다, 오까지.
알파 그거라도 어떻게 안 되나? 그 알파 키블로 어떻게 안 되나? 아, 투디야.
예?
아, 너무 상쾌해.
그럼 넘어가 보죠.
알파 그리핀 수컷 찾았어.
어?
어, 어디?
어?
어?
내가 데리고 가면 되지.
아, 어, 어, 그래. 그 문은 잘 돼 있나? 가면?
뭔? 내가 하면 돼.
멋있다.
어, 투디야, 우리는 산신령 놀이 하고 있었는데.
일로 와.
와, 와. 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바, 아, 문 바꿔놨나?
졸라 꼈다, 쟤. 기절시킬게, 일단.
어.
어, 알파 그리핀 수컷이라니. Tame helper 이백짜리 있어, 나.
그러면 세 개만 넣어보자.
하나만 넣어봐, 하나만. 됐다. 수컷핀! 어, 그렇지!
유후!
야, 짝짓기 사용이 있긴 있거든?
상 어디 있지?
메이트 부스트. 이렇게 되면은 얘네
어, 자.
어, 산호돌이랑 쓰면 맞아.
어?
얘는 된다.
얘네 돼?
그럼 이걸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거 가서 뭔 짓 한 거야?
어? 얘네도 세워서 짝짓기 되나 보게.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좀 기대 중이긴 해.
어? 짝짓기 준비 완료가 뜬 건 뭐야? 어?
어?
야, 뭐야, 둘 다 수컷이잖아, 미친놈들아.
된다고? 수, 수컷이라고 그.
<laughs> 근데 진짜 연비는, 그리핀은 진짜 전문가, 완전 전문가다.
왜 그런 줄 알아? 니들이 세얼간이 찍으면서 그리핀 다 잡아 죽이고 있을 때 내가 그거 수급하겠다고 혼자서 말도 처 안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일단은 다들
아, 재밌었다, 오늘.
하고 혼자
들어가고
음, 오늘 재밌었다.
혼자서 계속 그리핀
오늘
아,
잡는 것만 내가 진짜 바친 바친
재밌었고 되게 좋은 시간이었어. 들어가자.
음, 재밌었다, 너무.
그리핀만 진짜 한 삼십 마리 넘을 거야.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가지고 잡고 가가지고 잡고 가가지고 잡고 이것만 너무 해가지고 그리핀을 아, 나 지금 어?
이제 그만해야겠다. 아유, 고생 많았다, 형, 진짜. 아유.
당장도 지금 여섯 마리씩 잡아온 거 알아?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 어.